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옥집 서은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공원에 나와 보았네요. 복덩이가 진드기 알레르기로 한동안 고생을 했답니다. 피부 알레르기가 미미하게 남아서 가려움증을 유발시키니 시간만 나면 긁어대는데 이제는 좋아졌답니다. 복덩이가 한옥집에 입양된 지 한 달하고 2주가 넘었네요. 발견 당시 맨 바닥에서 며칠을 혼자 끙끙거리고 있었던 탓에 진드기도 몸에 붙어 고생을 했었답니다. 예방접종도 1차로 맞추었고 2차 예방접종을 기다리던 사이 복덩이의 몸 컨디션이 좋지 않아 일주일 정도 늦어진 상황이었어요. 일주일 전부터 잘 놀다가도 갑자기 음식을 토하고 거품을 물듯이 우욱욱 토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너무 뛰어놀아서 속이 울렁거려서 속이 안 좋은가 보다 싶었답니다. 어느 날 아침을 잘 먹고 신나게 놀던 복덩이가 갑자기 음식을 토하더니 울렁울렁 욱욱거리면서 다시 거품을 물고 토하는 겁니다. 복덩이가 토하던 날이 2차 예방접종일이라서 병원에 갔었답니다. 병원에 물어보니 너무 심하게 놀면 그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회충약도 먹고 접종도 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몇 시간 뒤 대변이 마려운지 끙끙거리기에 화장실로 데리고 가서 대변을 보고 있는 댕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대변에서 회충이 2개나 죽어 있는 겁니다. 그제서야 댕이가 회충 때문에 거품을 물고 토했구나 싶더라고요. 복덩이가 태어나기를 길에서 태어나고 애기였을 때 며칠 동안 길에서 방치가 되다 보니 기생충에 감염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다행히 기생충 약을 먹고 접종을 받은 뒤로는 토하지도 않고 사료도 아주 잘 먹고 잘 놀고 있답니다. 그렇게 조그마하던 댕이가 이렇게나 많이 컸답니다. 한동안 열심히 공원에서 놀더니 더위 탓인지 축 늘어졌네요. 의자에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하네요. 가만히 앉아만 있어요. 댕이야, 내려와봐. 댕이 정말 많이 컸죠? 요즘 털갈이 중인데 털이 색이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내려왔음 좋으련만 내려오지도 않고 저렇게 앉아만 있네요. 색이 바랜 의자를 새롭게 단장 중이랍니다. 복덩이는 기운을 차렸는지 또 마대걸레에 정신이 팔렸네요. 청소를 하려고 마대며 청소기며 빗자루만 잡아도 물고 늘어지고 난리가 나네요. 마대가 댕이한테 뭘 어떻게 했다고 무슨 죄가 있다고 저렇게 자꾸 늘어지는지. 댕이야, 그만하자. 마대가 불쌍하다. 그러다 마대자루 다 닳아 없어지겠다.
그러거나 말거나 오로지 마대자루에 꽂혀 있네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지. 집에 있는 빗자루며 마대며 나만 하질 않겠어요. 벤치가 아주 이쁘게 마르고 있네요. 몇 번을 작업을 해야 할 것 같네요. 벤치 색깔이 주변과 아주 잘 어울리네요. 벤치 작업을 하는 사이 복덩이는 여전히 저러고 있네요. 지치지도 않나 봅니다. 그만하라고 해도 그 집념이 대단합니다. 빗자루야, 미안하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